자, 용종이 요즘은 사실은 발견되는 게 전문가들에 의해서 쉽게 발견되기도 하지만 또 이 경험이 부족하면 좀 발견이 어려울 수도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최근에 나온 뭐 인공지능 대장내시경이 있다면서요. 예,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네네. 네. 지금 저희 뒤에 있는 장비 중에 한 화면에 보이는 것이 이 인공지능을 이용한 컴퓨터 내시경 시스템입니다.
네네. 아, 네네.
최근 몇 년 사이에 이런 인공지능을 가미한 대장 내시경 시스템들이 개발되어지고 있고, 그 중에 한 시스템을 저희 병원에서 이제 도입을 하게 되었는데, 첫째, 이 장비의 특성은 대장 내시경을 하면 실시간으로 그 화면을 전송을 해서 그 화면상에서 용종의 가능성이 높은 점막에 표시를 해주면서 경고음을 들려주죠.
음, 네.
그래서 시술자, 내시경 시술자가 본 화면에서 보다가 경고음이 들리거나 어떤 사인이 주어지면 실제로 용종인가를 비교하면서 확인해 보는 과정을 거칩니다.
아, 네.
이 시스템이 제가 도입한 이유는 정확도가 약 90% 이상, 용종을 발견할 수 있는 확률이 90% 이상이고, 그 민감도, 특이도가 상당히 개선되어 있습니다.
음,
그래서 어떤 분한테 도움이 되느냐, 여러 가지 데이터가 있고 여러 가지 얘기들이 많지만, 첫째는 내시경이 아직 서투신 의사 선생님들은 용종 발견율이 아무래도 전문가보다는 조금 약할 수가 있겠죠.
네네.
그런 분들한테는 이 기계가 더블 체크하는 듯이 내시경을 본 의사와 또는 기계 이 시스템, AI 시스템이 더블 체크로 용종을 발견율을 높여줄 수 있는, 그래서 전문가의 능력 근사한 수치로 용종을 발견해 줄 수 있는 장점이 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음, 음, 네. 네. 아, 아, 그렇군요. 우리 육대장께서도 뭐 실력은 뭐 아주 높지만 이 노안이 생기면 또 놓칠 수도 있어서 이런 인공지능 대장내시경도 필요할 수도 있겠는데. 네.
제가 지금 하는 거는 제가 오히려 이제 기계가 저를 못 따라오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제가 필요하지는 않은데요.
아, 네네.
이 시스템을 이용을 해서 해보면서 저희 병원에서 아직도 내시경을 배우고 거쳐가시는 분도 있고, 여기 와서 제가 내시경 연구회 소속이기 때문에 내시경을 새롭게 이제 견학하고자 하시는 분들도 많기 때문에 그분들한테 이런 시스템을 통해서 조금 이제 기술이나 내시경 술기를 전수할 수 있는 장점이 또 있다고 할 수 있겠죠.
네네. 음, 네네. 음, 네네. 알겠습니다. 아무튼 인공지능이 우리 생활 속에서 계속 뭔가 조금씩 파고들고 있다는 그런 느낌을 또 가까운 대장내시경에서 또 알 수가 있다는 게 놀랬습니다. 대장내시경 용종이 발견된 이후에는 어느 정도로 대장내시경을 받아야 될지 요거 가이드라인이 있습니까?
네네네. 다행히 몇 년 전, 약 한 10년 전이죠. 대장항문학회, 저희 대장과 항문을 전문으로 하는 학회에서 가이드라인을 만들었습니다. 대장암 추적 가이드라인, 대장용종 추적 가이드라인인데, 위험한 용종이 발견된 분은 1년 후에 대장 내시경을 통해서 그 자리가 깨끗하게 잘 처리가 되었는지 새로운 용종이 없는지 보기를 권유드리고, 작지만 여러 개의 용종이 있는 분들은 약 3년 정도 후에, 그리고 용종이 없는 분은 약 5년 후에 검사를 하시는 것을 권유하는 입장입니다. 그렇지만 이 가이드라인은 최소한의 원칙입니다. 즉 현실적으로 저희들이 쓰는 가이드라인을 굳이 말씀드린다면, 우리나라가 지금 암검진 사업으로서 위내시경 검사, 간암 검진, 유방암 검진 있지만, 대장암 검진에서는 오직 대장 대변 검사만 있기 때문에 이런 대장 내시경 검사를 도입을 해서 대장 전체를 확인하는 검사법이 아직 없는 것이 현실입니다. 그래서 이런 국가암 검진의 시기와 어느 정도 맞출 필요가 있겠습니다. 그렇게 함으로써 병원에 오는 시기를 잘 조율을 해드리는 것이 저희들이 또 할 일이라고 할 수 있죠.
네.
그래서 저는 대장 용종이 가볍게 몇 개 있는 분들, 위험하지 않는 용종을 가지신 분들은 2년 단위로 위검사와 같이 하시기를 굳이 권유를 드리고, 용종이 없는 분은 약 한 4년 정도 한 번 공단검진을 거칠 때 대장암 내시경 검사는 빼고 위암 검진만 하고, 그 다음에 위암 검진할 때 대장 내시경 검사를 같이 하면 아주 짜임새 있는 검사 시기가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하라는 이유는 사실 딴 게 아니라 이 외국에 비해서, 미국에 비해서 이 대장내시경이 그렇게 비싸지 않기 때문에 자주 하는 것도 뭐 나쁘진 않다 이렇게 하면 될 것 같고요. 2년에 한 번씩 위 검사에 또 대장 검사 같이 하면 조기 발견하는데 생존율 높이는 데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용종을 줄이는 생활 습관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우리 시청자, 우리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께 또 당부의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용종을 줄이는 건강한 생활 습관은 반대로 용종을 만들어내는, 발생시키는 위험 인자를 줄이는 그 역순이라고 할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네.
즉 야채와 육류 여러 가지 음식들을 골고루 먹는 식생활 습관이 추천될 것이고, 그리고 적극적인 유산소 운동을 통해서 장내의 변이 머무는 시간을 최소한으로 줄이는 방법, 유산소 운동이 또 좋을 것입니다. 그리고 과도한 음주를 절제하고 금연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고 최상의 용종 억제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자, 우리가 <laughs> 몰랐던 용종의 오해와 진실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봤는데요. 용종이 발견되면 이 걱정할 게 아니라, 아, 내가 검사를 그래도 자주 해서 그렇게 발견됐구나 해서 안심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 이전에 용종을 줄이는 의사가 말한 그 좋은 생활 습관 꼭 실천을 해 주시면 대장 건강, 그 다음에 용종 건강을 위해서 꼭 필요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우리 육대장님, 우리 시청자 위해서 화이팅 한번 외치겠습니다. 대장용종 없애자! 하나, 둘, 셋, 화이팅!
화이팅!
네! 구독! 좋아요!
좋아요!
눌러주세요!
눌러주세요!
네. <laughs>